누군가의 꿈이 잔혹하게 꺾이고 또 다른 누군가는 전설의 서막을 여는 운명의 시간. 1월 15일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트로트 잔혹사의 정점을 목격하게 됩니다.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선 생존 게임 미스트롯4의 5회 방송은 총 36명의 참가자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건 1대1 데스매치에 돌입하며 안방극장을 긴장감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방송 데이터, 전문가 군단의 냉철한 평가, 그리고 실시간 대국민 투표 추이를 종합하여 이 치열한 전장에서 살아남아 왕관을 향해 진격할 승리 확실권 10터키리라를 10위부터 1위까지 정밀 타격 분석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데이터가 증명하는 서바이벌의 법칙입니다. 10위 장혜리 퍼포먼스의 한계를 부순 멀티플레이어의 역습. 10위에 이름을 올린 장혜리는 이번 데스매치에서 가장 영리한 승부사이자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통합니다. 그녀를 단순히 아이돌 출신이라는 프레임에 가두는 것은 커다란 신뢰입니다. 장혜리는 대한민국 대표 걸그룹 걸스데이의 원년 멤버로 화려하게 데뷔하며 이미 연습생 시절부터 완성형 비주얼과 퍼포먼스 실력을 검증받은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가치는 그룹 활동 이후의 행보에서 드러납니다. 그녀는 아이돌이라는 안락한 틀을 벗어나 밴드 베이시스트로 활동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고, 이러한 이력은 그녀에게 무대를 단순히 노래하는 곳이 아닌 음악을 설계하는 공간으로 입체적으로 바라보는 시야를 선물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장혜리가 이번 미스트롯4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단순한 경연 참가자의 수준을 넘어섰다고 분석합니다. 그녀는 무대 전체의 미장센을 스스로 설계할 줄 아는 연출가적 기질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보컬적 강점은 깊은 울림을 주는 허스키한 중저음에 있는데, 이는 댄스 트로트나 락, 트로트가 결합된 크로스오버 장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타격감을 선사합니다. 대다수 참가자가 고음 역대의 화려함에만 집중하여 기술적 보컬의 늪에 빠질 때 장혜리는 음악의 리듬과 텍스처를 이해하며 시청자들의 대중적 카타르시스를 정밀하게 타격합니다. 특히 이번 1대1 데스매치와 같은 단판 승부에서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거대해집니다. 장혜리는 관객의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마비시키는 퍼포먼스 기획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거 밴드 활동 당시 직접 베이스 기타를 연주하며 무대를 휘저었던 그녀의 라이브 체력과 무대 매너는 베테랑 가수의 그것과 맞먹습니다. 전문가 군단은 그녀가 이번 무대에서 베이스 기타 연주라는 자신의 전공 분야를 필살기로 접목할 경우 자칫 단조로워질 수 있는 정통 트로트의 구성을 완전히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장혜리의 개인적인 성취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수년간의 무명 시절과 장르 전향의 어려움을 딛고 자신만의 독특한 락, 트롯 스타일을 개척해왔습니다. 이는 심사위원들에게도 신선한 자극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장혜리의 무대는 한편의 쇼를 보는 것 같다는 평가가 지배적인 가운데 그녀의 다재다능함은 이번 라운드 진출권을 무난히 획득하는 것을 넘어 최종 결승 무대에서 퍼포먼스 퀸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생존을 넘어 트로트의 지평을 넓히는 아티스트로서의 진화 과정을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9위 채윤, 공기의 온도를 바꾸는 해피바이러스, 무대 장악력의 정석. 9위 채윤은 단순히 무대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분위기 메이커라는 수식어만으로는 부족한 탄탄한 내공을 지닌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커리어는 그 자체로 도전과 성장의 역사입니다. 채윤은 과거 듀엣 1+1으로 활동하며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후 리포터와 MC로서 수많은 생방송 현장을 누비며 대중과 소통하는 법을 몸소 익혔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이력은 트로트 무대에서 가히 치명적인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수천 건의 인터뷰와 진행을 통해 다져진 그녀의 발음과 전달력은 가사의 한 구절 한 구절을 청중의 가슴에 정확히 꽂아넣는 언어의 마술사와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전문가들은 채윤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강심장과 안정감으로 꼽습니다. 1대1 데스매치라는 잔혹한 승부처에서 대다수의 참가자는 중압감을 이기지 못해 불필요한 고음을 남발하거나 감정 과잉에 빠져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채윤은 생방송 현장에서 단련된 노련함을 바탕으로 무대를 싸워야 할 전쟁터가 아닌 함께 즐기는 축제로 치환하는 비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보컬은 맑고 청량하면서도 결코 가볍지 않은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특히 빠른 템포의 세미 트로트 장르에서 살아나는 리듬감은 독보적입니다. 채윤의 개인적인 성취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그녀가 대중에게 전달하는 건강한 에너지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위로를 건네기보다 듣는 이가 절로 미소 짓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 전략을 구사합니다. 이는 박선주, 조영수 마스터 등 엄격한 심사위원들이 강조하는 안정적인 기본기와 가수 고유의 색깔이라는 두 가지 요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요소입니다. 마스터 군단은 채윤의 무대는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평가를 내놓으며 그녀의 호감도를 높게 사고 있습니다. 이번 데스매치에서 채윤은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한 선곡과 영리한 무대 연출로 승부수를 던질 예정입니다. 상대가 지나치게 무겁고 비장한 감성으로 승부를 걸어올 때 채윤의 밝고 경쾌한 무대는 오히려 선명한 대비 효과를 일으켜 마스터들의 시선을 독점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채윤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대중적 호감도는 데스매치에서 실수만 없다면 합격이라는 안전지대를 확보해주는 핵심 자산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리포터 출신 참가자가 아니라 무대 위의 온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줄 아는 진정한 엔터테이너형 아티스트로서 트롯 여제의 왕관을 향해 거침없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8위 김산하 통기타 하나로 증명한 예술성, 서정적 진정성의 반격.
8위 김선아는 화려한 조명과 자극적인 퍼포먼스가 지배하는 경연판에서 정적임의 미학을 보여주는 가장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그녀는 이미 MBC 편애중기의 우승을 통해 그 실력을 전국적으로 검증받은 준비된 스타입니다. 당시 김선아는 국악 전공자다운 깊이 있는 발성과 트로트 특유의 한을 절묘하게 배합하며 국악 트롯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번 미스트롯4 무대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비나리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보컬은 첼로처럼 낮고 단단한 저음에서 시작해 가슴을 후련하게 뚫어버리는 고음의 조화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선아가 가진 가장 큰 재능으로 과장되지 않은 정직함을 꼽습니다. 대다수의 참가자가 서바이벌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 무리하게 고음을 남발하거나 자극적인 기교를 섞어 관객을 유혹할 때 김선아는 오히려 힘을 빼고 자신의 호흡대로 관객과 대화하듯 노래를 풀어갑니다. 이러한 정공법은 음악적 완성도와 진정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마스터 조영수와 박선주 등에게 강력한 소구력을 가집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요를 넘어 한편의 서사시를 읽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김선아의 개인적인 업적 또한 그녀의 무대를 뒷받침하는 든든한 배경입니다. 그녀는 국악 전공자로서 판소리의 깊은 울림을 몸에 익혔고 이를 현대적인 트로트 감성에 이식하는 데 성공한 몇 안 되는 참가자입니다. 통기타 하나만을 들고 무대에 올라 오롯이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공간을 꽉 채우는 그녀의 아우라는 화려한 댄서나 특수 효과가 없이도 관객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는 경연의 중반부를 넘어설수록 보컬의 본질에 집중하게 되는 심사 기준과 정확히 맞물리는 지점입니다. 이번 데스매치에서 김선아의 서정적인 무대는 퍼포먼스 중심의 화려한 무대를 준비한 상대방에게 오히려 차별화된 세련미로 다가갈 것입니다. 자극에 노출된 심사위원들에게 김선아의 담백하면서도 깊이 있는 무대는 마음을 정화하는 휴식과 같은 임팩트를 주며 이는 감성적 몰입을 극대화하여 이변 없는 승리를 보장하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경연자를 넘어 트로트를 예술의 한 형태로 승화시키는 진정한 스토리텔러로서 자신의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7위 홍선지. 국악의 혈통으로 빚어낸 리틀 송가인의 격조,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가교가 된 아티스트. 7위 홍선지는 국악의 전통미를 현대적 트로트와 완벽하게 결합해내는 고급 보컬의 전형이자 이번 시즌 가장 강력한 정통파 우승 후보입니다. 그녀의 재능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홍선지는 가야금 병창과 판소리로 단련된 정통 국악인의 길을 걸어오며 소리의 깊이와 호흡의 조절법을 뼈에 새긴 인물입니다. 그녀의 발성은 일반적인 대중가요 가수가 단기간에 흉내낼 수 없는 견고한 기반을 자랑하며 이는 무대 위에서 청중을 압도하는 거대한 음악적 아우라로 승화됩니다. 전문가들은 홍선지가 예심에서 선보인 국악풍 편곡의 만개화 무대를 이번 시즌 최고의 마스터피스 중 하나로 꼽습니다. 단순히 국악적인 창법을 섞는 수준을 넘어 곡의 정서를 국악의 한과 트로트의 흥으로 재해석해낸 그녀의 연출력은 그녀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독창적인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이 무대 이후 그녀에게는 리틀 송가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으며 이는 그녀의 실력이 이미 기성 최정상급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임을 대중이 인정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홍선지의 개인적인 업적 또한 눈부십니다. 각종 국악 경연대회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아온 그녀는 자신의 뿌리인 전통음악을 대중에게 어떻게 전달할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왔습니다. 그녀의 무대가 유독 세련되게 느껴지는 이유는 전통적인 꺾기와 현대적인 바이브레이션을 곡의 흐름에 따라 자유자재로 배치하는 영리한 보컬 운용 능력 덕분입니다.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폭발적인 에너지는 무대 장악력을 극대화하며 이는 시청자들에게 거부할 수 없는 시각적, 청각적 쾌감을 선사합니다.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전문가들은 홍선지가 청재소녀 윤서와의 대결에서 성숙한 감정선과 기술적 완결성으로 우위를 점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역대 미스트롯 시리즈의 통계적 데이터를 살펴보면 홍자, 송가인, 양지은 등 국악 기반의 참가자들이 결승선에서 최후의 승자가 되었던 흐름이 뚜렷합니다. 홍선지는 이러한 국악 트롯의 필승 공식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그녀의 예술적 정체성은 이번 데스매치를 기점으로 더욱 견고한 콘크리트 팬덤을 형성할 것이며 그녀가 보여주는 격조 높은 무대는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합격이 아니라 진의 명예를 향한 가장 우아한 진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6위 김단나 고음 폭격기에서 무대형 아티스트로 완성형 가수의 진화. 6위 김단나 강철 발성으로 구축한 난공불락의 요새, 동료 가수가 경외하는 압도적 보컬의 권위. 6위 김단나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독보적인 타격감과 강철 발성을 지닌 보컬리스트로 참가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경계 대상 1호로 통합니다. 그녀의 실력은 단순히 잘한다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이미 트로트계의 대선배인 장윤정 마스터가 그녀의 무대를 본 후 심사하기가 민망할 정도다. 현역 가수로서 당장 무대에 함께 서고 싶다고 언급한 것은 김단나가 가진 보컬의 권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녀는 무대에 오르는 순간 공기의 흐름을 바꾸는 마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김단나의 가장 큰 재능은 흔들림 없는 폭발적인 고음과 이를 뒷받침하는 탄탄한 중저음의 조화입니다. 1:1 데스매치와 같은 극한의 긴장감이 흐르는 무대에서 대부분의 참가자는 호흡 조절에 실패하거나 고음 역대에서 불안함을 노출하곤 합니다. 하지만 김단나는 마치 기계로 깎아낸 듯 정교한 음정과 파워풀한 성량으로 무대를 꽉 채웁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창법이 청중의 고막에 직접 꽂히는 듯한 선명한 타격감을 준다고 분석하며 이를 강철 보컬이라 명명했습니다. 이러한 보컬적 카리스마는 데스매치에서 상대를 기선제압하는 가장 확실한 카드가 됩니다. 김단나의 개인적인 업적은 그녀를 준비된 챔피언으로 만듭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현역 가수로서 활동하며 수많은 현장 무대에서 대중과 호흡해왔습니다. 수천 번의 무대 경험을 통해 쌓인 노련함은 그녀로 하여금 기술적 완결성과 감정 몰입도라는 결코 양립하기 힘든 두 마리 토끼를 완벽하게 사냥하게 합니다. 뉴스 기사에 따르면 그녀는 과거 무명 시절부터 독하게 발성을 연마하며 자신만의 다이아몬드 고음을 완성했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역사가 노래에 녹아들어 그녀의 고음은 차갑기보다 뜨거운 열정을 품고 시청자들에게 전달됩니다. 전문가 군단은 김단나가 이번 데스매치에서 지나친 기교나 과잉된 감정을 절제하고 오롯이 가사의 서사와 보컬의 힘에 집중한다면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난공불락의 요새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세련된 선곡 능력과 관객을 쥐락펴락하는 무대 매너는 그녀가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이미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다음 라운드 진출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시즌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진이 자리를 정조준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권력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5위 허찬미 오디션 불사조의 치밀한 도박, 올라운더의 자부심으로 정면 돌파하는 승부사. 5위 허찬미는 대한민국 서바이벌 역사상 가장 거대한 생존 서사를 지닌 아티스트이자 어떤 위기 앞에서도 꺾이지 않는 오디션 불사조의 상징입니다. 그녀의 커리어는 그 자체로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남녀공학과 파이브돌스라는 그룹 활동을 거쳐 프로듀스 101, 믹스9 등 굵직한 오디션 무대를 섭렵하며 그녀가 증명한 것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대중의 냉혹한 시선 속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내는 비범한 회복 탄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허찬미를 완성형 올라운더라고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번 미스트롯 네팀 미션에서 직접 드럼을 연주하며 라이브 가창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등 기존 트로트 경연에서 보기 힘들었던 파격적인 예술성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보컬은 아이돌 출신 특유의 세련된 감각과 트로트 특유의 비브라토가 절묘하게 공존하는 독특한 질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그녀는 트로트로 전향하기 위해 수개월간 전통 가요의 호흡법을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며 자신의 음악적 근육을 재건했습니다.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그녀가 예심진이자 정통 트롯의 강자 이소나를 대결 상대로 지목한 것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가히 충격적인 사건으로 회자됩니다. 하지만 이는 허찬미이기에 가능한 치밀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허찬미는 단순한 보컬 대결로는 이소나의 정통성을 넘어서기 힘들다는 냉정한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이 가진 전매 특허인 압도적인 무대 기획력과 퍼포먼스 아우라를 필살기로 꺼내들었습니다. 그녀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마스터들의 청각을 만족시키는 것을 넘어 시각적 충격과 서사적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여 무대 전체의 임팩트 점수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것입니다. 허찬미의 개인적인 업적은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프로페셔널로 만듭니다. 그녀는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고 그 결과 이제는 춤, 노래, 악기 연주, 그리고 무대 연출까지 가능한 독보적인 솔로 아티스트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전문가 군단은 설령 이번 데스매치 결과가 승리가 아닐지라도 그녀가 보여줄 무대는 반드시 와일드카드를 이끌어낼 만큼의 가치를 지닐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허찬미는 지금 생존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보여줄 수 있는 쇼의 극한을 향해 자신의 모든 영혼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그 자체로 이미 하나의 기록이며 트롯 여제를 향한 가장 뜨거운 불꽃입니다. 4위 이소나 국보급 정통 트롯의 수호자, 3만 시간의 수련으로 빚어낸 소리의 결정체. 4위 이소나는 이번 미스트롯4를 통틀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영순위이자 정통 트로트의 본질을 수호하는 독보적인 보컬리스트입니다. 그녀를 수식하는 가장 강력한 단어는 경기민요 전수자입니다. 이는 단순한 취미나 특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통 예술의 정수를 몸소 이어받은 장인 정신의 산물입니다. 뉴스 보도와 그녀의 공식 이력에 따르면 이소나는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제57호 경기민요 전수자로서 십수년간 혹독한 소리 수련을 견뎌온 엘리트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보컬에는 수천 번의 소리 수련을 통해 다져진 단단한 결이 살아있으며 이는 일반적인 가요 발성으로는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깊이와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소나가 마스터 예심에서 선보인 울고 넘는 박달재 무대를 이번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완벽한 정통의 표준으로 평가합니다. 당시 조영수 마스터는 그녀의 무대를 보고 트로트의 본질을 이토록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참가자는 드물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재능은 바로 독보적인 꺾기 실력과 호흡의 컨트롤입니다. 민요 특유의 비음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면서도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을 현대적인 세련미로 녹여내는 그녀의 능력은 가히 소리의 연금술사라 불릴만 합니다. 이소나의 개인적인 업적 또한 눈부십니다.
그녀는 국악 전공자로서 전국 민요 경연대회에서 다수의 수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통 소리의 맥을 잇는 동시에 이를 대중음악에 이식하는 데 성공한 독보적인 케이스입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그녀는 이번 미스트롯4 참가를 위해 수년간 트로트와 민요의 접점을 연구해왔으며 그 결과물이 바로 예심에서 보여준 격조 있는 정통 트롯입니다. 그녀의 소리는 단순히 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진 깊은 울림을 바탕으로 하기에 라이브 무대에서의 흔들림이 전혀 없다는 것이 최대 강점입니다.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이소나는 올라운더 허찬미를 상대로 가장 강력한 정공법을 선택했습니다. 퍼포먼스가 화려한 허찬미에 맞서 이소나는 오로지 목소리의 힘과 정통의 무게감으로 마스터들의 심장을 저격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소나의 무대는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깊은 잔상을 남긴다며 그녀의 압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소리는 시간이 갈수록 빛을 발하는 다이아몬드와 같아서 경연 후반부로 갈수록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거대해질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합격을 넘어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는 진정한 여왕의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3위 윤태화 봉천동 김수희의 절치부심, 하늘 예술로 승화시킨 보컬의 연금술사. 3위 윤태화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서사와 실력을 동시에 거머쥔 참가자이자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준비된 여제입니다. 그녀의 별명인 봉천동 김수희는 단순히 목소리가 닮았다는 뜻을 넘어 원곡자가 가진 그 깊고 진한 감성의 맥을 잇는 유일한 후계자임을 의미합니다. 윤태화의 음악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지난 시즌 예심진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문턱에서 겪어야 했던 아쉬움은 그녀를 무너뜨리는 대신 더욱 단단한 예술적 집념을 품게 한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윤태화가 가진 가장 독보적인 재능으로 입체적인 음역대 운용을 꼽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처음에서 마치 관객의 귀에 속삭이듯 섬세하게 시작하여 중반부 이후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폭주형 고음으로 연결되는 기승전결이 뚜렷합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보컬 코치들은 그녀의 발성을 두고 성대를 자유자재로 컨트롤하여 소리의 질감을 바꾸는 능력이 현역 중에서도 최상위권이라 평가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결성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노래를 단순한 가요가 아닌 하나의 음악적 드라마로 격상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윤태화의 개인적인 업적 중 가장 빛나는 부분은 그녀가 보여준 회복 탄력성과 진정성입니다. 그녀는 실패의 기억을 분노로 표출하는 대신 무대 위에 절제된 슬픔과 폭발적인 카타르시스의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보여줄 그녀의 무대는 기교를 과시하는 대신 가사의 본질을 꿰뚫는 정공법을 택했습니다. 이는 긴장감 넘치는 서바이벌 현장을 오히려 자신의 감정 몰입을 극대화하는 실험실로 사용하는 그녀만의 노련함에서 비롯됩니다. 현재 대국민 투표 3위라는 견고한 지지세는 그녀의 이러한 진심이 대중에게 정확히 전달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윤태화는 이번 데스매치에서 상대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보컬의 힘만으로 마스터 군단의 심장을 저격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영수 마스터를 비롯한 전문가들은 윤태화의 무대는 듣는 이로 하여금 곡의 주인공이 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며 그녀의 표현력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의 한을 현대적 예술로 승화시키는 진정한 보컬의 연금술사로서 왕좌를 향한 가장 뜨거운 진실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위 염유리 클래식의 품격으로 트롯을 재정의하다. 전율을 부르는 성악 트롯의 창시자. 2위 염유리는 이번 미스트롯4에서 가장 강력하고도 치명적인 우승권 도전자로 꼽히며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천재적 예술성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재능은 성악이라는 견고한 클래식적 발성 토대 위에 트로트 특유의 서민적 감수성을 완벽하게 이식했다는 점에서 독보적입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염유리는 이미 성악계에서 주목받던 인재로 소프라노로서 다조은 호흡법과 공명감을 트로트의 꺾기와 비브라토에 결합하여 이른바 격조 있는 트롯의 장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염유리가 가진 가장 큰 무기로 가성과 흉성을 넘나드는 자유로운 보컬 운용을 꼽습니다. 대다수의 성악 출신 참가자들이 트로트 특유의 맛을 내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성악적 창법의 굴레에 갇히는 것과 달리 염유리는 마치 카멜레온처럼 곡의 분위기에 따라 자신의 발성을 자유자재로 변주합니다. 특히 어머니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효심을 담았던 비 내리는 고모령 무대는 박선주 마스터로부터 이난영의 환생을 보는 듯한 착각이 든다. 소리의 길을 완전히 뚫어버렸다는 역사적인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그녀의 기술적 성취가 이미 마스터들의 심미안을 완벽히 충족시켰음을 의미합니다. 염유리의 개인적인 업적 또한 그녀의 강력한 존재감을 뒷받침합니다. 그녀는 지난 미스트롯 3에서 이미 톱7의 문턱까지 진격하며 자신의 스타성을 증명했으며 이번 시즌에서는 한층 더 진화한 보컬 스토리텔러로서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전시장이 아닙니다. 곡에 가진 서사를 완벽하게 분석하여 한편의 뮤지컬이나 오페라의 아리아처럼 관객을 몰입시키는 그녀의 연출력은 가히 압권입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꾸준히 2위를 지키고 있는 강력한 팬덤은 그녀의 이러한 진정성과 압도적인 실력이 대중의 마음을 깊이 파고들었음을 방증합니다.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전문가들은 염유리가 보여줄 서사의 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고음을 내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의 정적조차 음악으로 치환하는 비범한 능력을 지녔습니다. 상대가 자극적인 퍼포먼스로 승부수를 던진다 해도 염유리의 깊고 견고한 소리의 성벽을 허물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염유리는 이번 라운드를 기점으로 가장 위협적인 도전자에서 확실한 차기 진위 위치로 발돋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합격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클래식의 품격으로 끌어올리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서 자신의 전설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1위 길려원. 시대가 갈망하는 트롯 여신의 강림, 백의의 천사에서 무대 위에 진으로. 대망의 1위는 현재 대한민국이 가장 뜨겁게 열광하고 있는 신예 길려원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이번 미스트롯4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든 사건과도 같습니다. 뉴스 보도와 방송 에피소드에 따르면 길려원은 불과 얼마 전까지 현직 간호학도로서 환자들을 돌보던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백의의 천사를 꿈꾸던 그녀가 트로트라는 험난한 오디션 시장에 뛰어든 배경에는 노래를 통해 세상에 더 큰 위로를 전하고 싶다는 순수한 열망과 타고난 예술적 재능이 있었습니다. 아이돌급의 청순한 비주얼로 첫 등장부터 시선을 사로잡았지만 그녀를 대국민 투표 1위의 자리에 올려놓은 진짜 가치는 외모 뒤에 숨겨진 완성형 보컬의 위력입니다. 전문가들은 길려원이 마스터 예심에서 선보인 무대를 두고 결점이 없는 보컬의 정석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재능은 티 없이 맑고 청아한 음색과 더불어 고음 역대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이 뻗어나가는 안정적인 발성입니다. 박선주 마스터는 타고난 성대의 내구성이 대단하다. 가르쳐서 되는 수준이 아닌 천부적인 감각이라며 그녀의 천재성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가진 절제된 표현력은 노련한 기성 가수들조차 배우기 힘든 미덕입니다. 감정을 과하게 쏟아내지 않으면서도 곡의 핵심이 되는 감정선을 정확히 짚어내는 그녀의 섬세한 보컬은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여운에 젖게 만드는 강력한 호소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길려원의 개인적인 업적 또한 눈부십니다. 그녀는 비전공자라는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 매일 10시간 이상의 보컬 연습을 견뎌냈으며 그 결과 예심에서 올하트를 기록하며 차세대 트롯 여신의 탄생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뉴스 매체들은 그녀를 향해 오디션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는 수식어를 붙였고 이는 그녀가 기존 트로트의 문법을 따르면서도 MZ세대의 세련된 감각을 성공적으로 이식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스타성은 단순히 이미지 소비에 그치지 않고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실질적인 음악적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단 한 번도 상위권을 놓치지 않은 콘크리트 지지층은 길려원이 가진 대중적 소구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번 1:1 데스매치에서 길려원은 자신의 한계를 다시 한번 뛰어넘는 파격적인 무대를 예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이번 라운드를 통해 단순히 인기 있는 신예를 넘어 트로트판의 지형을 완전히 재편할 진정한 왕자로서의 위엄을 증명해낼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치유하는 영혼의 백신과 같으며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아우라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아이콘으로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길려원은 지금 자신을 향한 의심의 시선을 확신으로 바꾸며 트롯 여제의 왕좌를 향해 가장 찬란한 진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미스트롯4 데스매치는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닙니다. 이소나와 허찬미의 대결에서 볼 수 있듯 정통의 고수와 퍼포먼스의 전략가 중 대중과 심사위원이 누구의 손을 들어줄 것인가가 향후 트로트 산업의 방향성을 결정할 지표가 될 것입니다. 또한 김선아, 홍선지와 같은 복병들이 보여주는 진정성의 힘이 화려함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어떤 위로를 건넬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1월 15일 그 잔혹하고도 아름다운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최후의 10위는 누가 될 것인지 대한민국은 지금 그 전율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